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삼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김두수님 오셨네요. 어, 김두관 의원님 동생 그 김두수신가요? <laughs> 나 김두수, 그 김두수님 엄청 나 욕 많이 했는데. <laughs> 자, 세 번째 주제는요, 한동훈 얘기입니다. 자, 한동훈이 요즘 위기죠? 예, 야, 참 한동훈이 저렇게 위기를 맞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네요. 윤석열이 한동훈을 찍어내려고 한다. 와, 놀랍습니다. 김건희가 한동훈을 찍어내려고 하고 있네요. 한동훈과 김건희는 이제는 뭐, 뭐 더 어떻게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앙숙지간이라고 하죠. 어, 한동훈이 위기에 처한 것은 이른바 당원 게시판의 비방글 때문입니다. 한동훈 본인의 명의, 한동훈 가족의 명의, 어쨌거나 뭐. 이 게시, 비방글에 대해서, 당원 게시판에 대해서 한동훈이 제대로 해명을 못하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 명의로 올라온 글에 대해서는 아, 그거 나 아니에요 라고 말했는데 가족들 명의로 올라온 것에 대해서는 뚜렷한 해명을 못합니다. 문제는 한동훈 명의로 올라온 글이나 가족들 명의로 올라온 글, 요것들을 잘 조합해보면 시간대가 대단히 일정한 패턴을 그리고 있더라. 한 사람이 올리면 또 다른 가족이 올리고, 조금 있으면 또 다른 가족이 또 올리고, 일정한 패턴에 맞춰가지고 일제히 올렸다가 일제히 빠져나가는, 심지어 나타난 시점도 일정 시점이고 사라진 시점도 일정 시점이다. 누가 보더라도 짰구나 뭐 라는 그런 대목이 있어요. 이와 관련해서 한동훈이 제대로 된 해명을 못하죠. 수사하라, 감사하라라는 요구에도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아니 무슨 미꾸라지도 아니고 자꾸 이렇게 피하기만 하는지 모르겠네요. 바로 그런 태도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의구심을 품게 만들죠. 그 결과 사실상 한동훈이 저 당원 게시판 글 저 조작을 했네. 가족 드루킹 사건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자, 이것만 해도 한동훈으로서는 상당히 정치적 위기죠. 그런데 이제 드디어 국힘당 내부에서 한동훈을 내쫓기 위한 구체적인 공개 액션이 시작이 됐습니다. 대놓고 한동훈 면전에다 대고 이거 밝히자! 이거 안 밝히면은 너 책임져야 돼. 야, 한동훈 너 왜 안 밝혀? 라고 닦아 세우기 시작했죠. 오늘 세 번째 주제가 바로 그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오늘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여당 최고위원회에서 공개 충돌, 격분한 한동훈이 게시글 작성자 공개는 민주정당에서 할 수 없는 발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당원 게시판 글, 거기에 그게 누가 쓴 글인지 색출하는 거, 이거 민주정당에서 하면 되느냐, 안 되지 않느냐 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네가 썼다고 의심받고 있어. 그런데 어 이거 누가 썼는지 밝히면은 안 돼. 그거 민주정당에 어긋나는 거야 라고 하면은 네가 썼다라는 걸 인정하는 꼴이죠. 근데 한동훈 계속 그런 입장이에요. 오늘 무슨 얘기까지 나왔냐면 팔동훈이라는 얘기 나왔습니다. 한동훈이라는 이름으로 여덟 명이 지금 당원 게시판에 들어와 있는데, 예? 걔네들이 뭐 이런저런 글을 썼더라 이거야. 그래서 팔동훈이 있다. 팔동훈이랍니다. 한동훈이 아니라 팔동훈. 자, 이렇게 얘기가 오가면서 오늘 국힘당 최고위원회에서 언성이 높아졌어요. 한동훈이 국힘당 내에 있는 사람을 상대로 깐족거리는 거 오늘 처음 봤습니다. 지금까지는 민주당이라든지 기자들이라든지 아, 지한테 조금 까칠한 사람들을 상대로 어, 깐족돼 왔는데 오늘은 드디어 국힘당 내에 같은 최고위원 김민전 의원을 상대로 깐족거리는 것을 시전을 했어요. 아, 오래간만에 그런 모습 보니까 대단하더만요. <laughs> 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보다 직접 보는 것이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오늘 국힘당에서 있었던 일 영상 한번 보시죠.
어, 한 대표님께서 정당 민주주의의 중요성을 말씀하셨길래 한 말씀 덧붙이겠습니다. 어, 제가 당 게시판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이유도 바로 정당은 민주적이었고 어, 정당의 의사의 형성도 민주적이어야 한다. 어, 이런 뜻에서 계속 말씀드린 것입니다. 어, 그동안에 제가 일반론적으로 왜 누가 어떻게 당 게시판을 운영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일부 어, 의혹이 제기되자 일부 최고위원 등 당직자가 팔동운이 있다. 아, 이런 얘기를 언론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팔동운이 있는지 알게 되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 자료를 일부 최고위원은 보는데 왜 저희는 못 보는지, 또 어떻게 그것을 확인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도 같이 공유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 현재도 이 당헌 게시판에 대해서 어, 뭐 총살과 같은 단어들이 여전히 올라와 있다. 아, 뭐 괴멸, 총살 <laughs> 이런 단어들이 여전히 올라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어, 당헌 게시판을 사진 찍어서 보내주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한편에 있어서 그런 단어들이 들어가지 않는 글이어도 올리는 족족 여전히 사라지는 글들도 있다라고 여전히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당 게시판은 누가 운영하는 것인가, 누가 관리하는 것인가 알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관리하는 것인가? 문제가 제기되었음에도 계속 이렇게 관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아, 묻지 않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어, 국민의힘 당에서 어, 한동훈 대표 사퇴와 같은 글을 쓰는 사람들은 고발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고발하신다라고 하면 저한테 무수하게 많이 사퇴하라고 한 문자가 와 있습니다. 일반적인 글도 아니고 직접 온 글이야 아마 더 어, 죄가 있다면 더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그 전화번호 하나도 안, 하나도 안 지운 건 거짓말이고요. 제가 무의식적으로 지운 것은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저한테 문자 폭탄 보낸 전화를 어, 문자 메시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번호들도 다 따서 드릴 테니까 같이 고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리죠. 발언하실 때 사실관계 좀 확인하고 말씀하시면 좋겠는 게요. 그런 고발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기사를 보고 그랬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기사가 났다. 네, 기사를 보고 말씀.
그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네요.
네, 기사를 보고 말씀드리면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기사가.
예, 사무총장이 우리 김민전 최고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대답을 언급을 좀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린 당원 게시판은 익명성을 전제로 하는 그런 게시판입니다. 그렇게 운영을 해왔고, 단지 한동훈 대표라는 이름은 우리 당 대표이고 그래서 공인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이 부분.
자, 아우, 재밌었죠? 역시 싸움 구경하고 불구경이 재밌어요. 그죠?
어, 오늘 이렇게 최고위원회에서 공개적으로 어, 난상토론, 사실상 거의 충돌이라고 봐야겠죠. 김민전하고 한동훈하고 충돌한 거예요. 어, 사실상 용산하고 한동훈이 충돌한 겁니다. 지금까지는 한동훈 쪽에서 좀 깝죽대는 편이었는데 오늘 건 같은 경우에는 용산이 김민전이를 통해서 한동훈한테 한 방 날려버린 겁니다. 정면으로 세게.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 자체가 한동훈으로서는 리더십에 중대한 타격을 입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이거 이런 일이 아니, 사실 국힘당 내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런 일이 공개적으로 벌어졌어. 뭘 의미합니까? 한동훈 이제 나가리야. 용산으로부터 배척당하고 있어. 이거를 공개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달리 말하자면 야, 당원들 이제부터 한동훈 죽여도 돼. 돌 던져도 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러다 보니까 오늘 이 국힘당 최고위원회는 장난 아니었대요. 아까 보신 거 그거는 이제 공개되는 부분이고, 원래 최고위원회 하면은 공개되는 부분, 공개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공개되지 않는 부분에선 더 난리도 다녔대. 진짜 고성이 오가고 막 그랬대요. 아마도 드러나지는 않았으나 어, 친윤계에서 한동훈을 모다구리 몰매 때리는 그런 <laughs> 그런 상황이 되었을 거고요. 한동훈은 여기 열받아가지고 와 큰 소리를 내는 뭐 그런 상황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실제로 최고위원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한동훈 진짜 격앙이 돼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씩씩댔대요, 실제로 기자들 앞에서. 그래놓고 한 얘기가 이 얘기야. 자, 프레시안 보도인데요. 친윤의 파상 공세에 한동훈이 작심 반격을 했대. 그러면서 당원 게시판은 대통령 욕하라고 만든 거야 라고 한 겁니다. 어이, 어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닌데 지금 이 상황에서 한동훈이가 대통령 욕하라고 만든 게 당원 게시판이야 라고 한다면 이게 뭐가 됩니까? 그거 내가 쓴 거 맞는데, 어? 그거 내가 썼든가 말든가. 그거 원래 욕하라고 만든 거잖아. 나는 욕도 못하니? 나는 당원 아니야? 요런 얘기를 한 게 되거든. 사실상 자기가 썼다는 걸 자백하는 거야. 얘가 이렇게 분위기 파악이 안 되나? 하여튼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작심 반격이래.
나는 자폭 같거든요. <laughs> 자, 보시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뭐라고 했는지 기사가 났는데 이렇게 보겠습니다. 한 대표는 작심한 듯 저 정도 글을 못 쓴다는 말이냐, 왕조시대냐, 익명 게시판이 당대표 대통령 요가라고 만들어준 것 아니냐 라고 했다는 겁니다. 와우. 그래, 네 말이 맞기는 맞는데 지금 상황에서 저 얘기를 하면은 너 자폭한 거야. 그죠? 자, <laughs> 예, 얘가 이렇습니다. 그 똑똑한 척 하지만 참 어벙한 놈인 거죠. 어, 깐족될 수 있을 때, 깐족거림이 충만할 때만 머리가 돌아가지, 그 밖의 상황에서는 상황 파악, 주제 파악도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얘기 한 거 아니야. <laughs> 아, 참네. 지 무덤 판 거예요, 솔직히. 아이, 참네. 아, 얘 참 재밌다, 그죠? 자, 그런데 이 기사 쓴 데가 프레시안이잖아요. 이 프레시안이 한동훈 작심 반격, 이걸 이렇게 작심 반격이라고 쓰나? 내가 볼 때는 자폭인데, 이건. 자, 이렇게 한동훈을 되게 추켜 세워주는 그런 기사를 썼어. 제가 몇 번 말씀드립니다. 프레시안이 조금 수상하다고. 그리고 프레시안 뭐 전 옛날 발행인인가요? 그 양반하고 한동훈하고 예, 친인척 관계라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이모분가 그렇다고 얘기했었죠. 음. 그 얘기 프레시안하고 한동훈하고 뭐 친인척 관계라는 얘기, 그거 제가 제일 먼저 한 거잖아요. 어, 그때만 해도 다들 쉬쉬했거든요. 에이 에이 했는데 지난번 그 검찰 개혁 이 과정에서 프레시안이 이상하게 한동훈 편을 교묘하게 들었던 걸 생각해 보면 아, 의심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프레시안에 있던 기자가 한겨레에 가가지고 그 한겨레 기존 있던 그 기자들의 보도 태도를 공개 저격을 했어요. 그 대자보 써가지고. 그러면서 집중적으로 뭐를 파고들었느냐 하면 그 김학의 출국금지 사건을 파고듭니다. 그래서 김학의 출국금지 사건 그거 절차적 문제가 있는 거다. 따라서 절차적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뭐 차규근이고 이규원이고 수사받는 거다. 그런데 왜 한겨레에서는 그 절차적 문제를 무시하고 자꾸 어 김학의만 깔려고 하느냐, 뭐 이런 식의 그런 취지의 그 대자보를 붙였어요. 예? 절차적 위반이 있다는 식으로. 그게 프레시안에서 공격한 애거든요. 뭐 그런 이 전후 과정을 볼 때 꽤 수상하다는 말씀 제가 꽤 여러 번 드렸고요. 오늘 이 기사도 보면 좀 수상적어요. 뭐 아무튼 자, 지금 현재 분위기는요, 한동훈을 내쫓기 위한 분위기입니다. 사실상 한동훈을 징계에 넘겨가지고 징계 처분을 하자는 얘기죠. 아마 한동훈 징계 처분이 나오면 당원권 정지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당원권 정지가 나오면은 당대표 당원권 정지는 뭐야? 예. 지도부가 붕괴되는 거잖아요. 어, 이렇게 되면은 비대위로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지난번에 이준석도 이런 과정을 거쳐서 쫓겨났잖아요. 이 과정에서 뭐 비대위가 뭐 맞네 틀리네, 비대위 하는 게 맞네 아니네 해가지고 뭐 가처분 신청 들어가고 그래서 가처분 두 번 세 번 막 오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음, 이준석이 복귀를 할 수 있게 됐네 없네 한 쌩 난리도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 고건하고 되게 비슷한 사례입니다. 사실상 이준석 쫓아내듯이 한동훈을 내쫓겠다. 그 작전을 지금 전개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사람이 현재로서는 장예찬입니다. 그런데 오늘 김민전까지 거들고 나선 거죠. 장예찬, 김민전 두 사람 다 종편이나 극우 유튜버에서 꽤 힘이 있는 사람이죠. 김민전 의원 같은 경우에 종편도 그렇고 공중파도 그렇고 꽤 여러 군데를 다녔습니다. 처음에는 민주당 측 패널 비슷하게 활동을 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저쪽으로 확 넘어가 버렸더라고. 내가 볼 때 이 양반도 막 이낙연 쪽에 가까웠던 사람 같아. 그러니까 저렇게 넘어간 거 아니야. 이재명 밑에서는 자기가 뭐 국회의원 받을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절로 넘어갔다. 뭐 그렇게 보이는데요. 아무튼 현재로서는 장예찬과 김민전이 앞장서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만 가지고 앞장서면 안 되니까 두 사람을 어, 내세운 거죠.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한동훈이 쫓겨나게 되면은 장예찬은 금이 환영할 겁니다. 현재로서는 장예찬이 무소속 상태인 거잖아요. 탈당해가지고. 근데 뭐 이렇게 되면은 다시 국힘당 돌아가는 거죠. 어, 탈당한 게 지난 삼월인, 작년, 지난 삼월이니까 내년 삼월이면 복귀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타이밍상 한동훈 쫓겨날 시점이랑 엇비슷하다, 그죠? 한동훈을 내쫓은 공적으로, <laughs> 공로로 들어온다. 아, 뭐 재밌겠다, 그죠? 그리고 그 시점 되면 또 뭐가 된다? 예. 비대위가 아니라 아마 당원 전당대회를 다시 할지도 몰라요. 그렇게 되면은 장예찬은 자연스럽게 어, 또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아, 재밌다, 그죠? 예. 이 장예찬, 어제 제가 소개해 드렸듯이 제이에게 라는 글을 씁니다. 어? 뒤치다꺼리 하려고 이 의기투합했느냐 라고 하면서 강남 카푸치노, 강남맘 카푸치노 이야기 나와도 감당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사실상 협박을 한 거죠. 내가 진짜 한동훈을 잡아뜨릴 수 있는 결정적인 것도 있는데 야, 그거 한번 꺼내볼까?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장예찬은 이제 한동훈을 공격하는 데서 한 발 더 나아가 진은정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야, 알고 봤더니 이거 진은정이 한 거야. 한동훈 가족 이름으로 나온 거 그거 딱 진은정이 주도한 거거든. 여론조작의 핵심에 진은정이 있어. 아니, 만약에 아니면은 아니라고 한번 얘기해봐. 어? 아니면 고소해! <laughs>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야, 이거 재밌게 돌아간다. 그죠? 사실상 한동훈은 지금 완전히 코너에 몰렸습니다. 사면 초과 상태예요. 이른바 친한계라고 하는 최고위원들도 더 이상 한동훈을 쉴드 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적극적으로 쉴드에 나섰던 게 그 조경태인데 조경태의 화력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뭐, 어, 김종혁이라든지 뭐 장동혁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아직까지 뭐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들의 수위도 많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효과적으로 반격을 못해. 사실상 거의 이 포위 섬멸 단계, 섬멸 단계에 이르렀다라고 해도 과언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축출 작전이 거의 성공되는 단계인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뭐 절차만 남은 거죠. 이 절차가 진행되는 거죠. 한동훈을 내쫓는 절차에서 한동훈 쪽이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야. 계속 밀려 끌려가고 있는 거죠. 외형상 한동훈이 아직까지 당 대표직을 유지하고 있는 걸로 보이나 한동훈 몰아내는 이런 프로세스는 이미 작동 중이고 그 프로세스를 저지할 수 있는 힘이 한동훈한테 지금 없어요. 나머지는 이제 시간 문제인 거지. 게다가 지금 한동훈을 가장 곤욕스럽게 하는 건 바로 이 강남맘 카푸치노라는 거랍니다. 강남맘 카푸치노가 뭐야? 우리로서는 좀 생소하죠. 그랬는데 좀 살펴보니까 이 강남맘 카푸치노는요, 강남 지역을 근거로 해서 활동하고 있는 꽤 알려진 맘 카페라고 합니다. 진은정이 여기서 활동하고 있다는 얘기는 아주 공공연하게 떠들고 있고요. 강용석도 여기를 드나들었다고 합니다. 자기 부인 아이디로 드나들었대.
그게 강남맘 카푸치노랍니다. 그러니까 딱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뭐, 예, 적폐들의 온상인 거지, 적폐 아줌마들의 모임인 거지 뭐. 어, 자, 여기에서 어, 여러 가지 활동을 했다. 이게 지금 이 장예찬의 주장인데, 재밌는 거는요, 이 강남맘 카푸치노가 작년부터인가 활동이 크게 위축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사실상 그 휴면 카페 이렇게 비슷한 분위기였대요. 그런데 이 총선을 전후로 해가지고 갑자기 활성화되기 시작했는데 그 배경에 진은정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옵디다. 대표적으로 한동훈한테 화환 보내기 운동. 왜 한동훈이 그 총선에서 패하고 난 다음에 당대표직에서 물러나잖아요. 그리고 다시 전당대회를 거쳐서 저 나가게 되는데, 그 당대표에 다시 나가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국회 의사당 그 담벼락을 쭉 둘러싸가지고 그 화환을 쫙 깔지 않습니까? 그 우리가 야 저거 누가 했는지 너무 티난다 이렇게 조롱했던 그 화환, 그 화환을 얘네들이 했다는 거예요. 강남맘 카푸치노에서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장예찬은 뭐, 야 진은정이 이런 짓 한 거 내가 다 알거든? 이거 다 깔 거야. 괜찮니? 야, 좋게 말할 때 물러가. 물러나, 인마. 이 얘기 되는 거죠. 지금 현재 한동훈 요 당 게시판 파문은요, 이제는 사실상 공개적인 어떤 권력투쟁이 돼버렸습니다. 공개 권력투쟁이에요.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한동훈과 윤석열의 공개 권력투쟁인 거예요. 여기에 장예찬이든 뭐 김민전이든 끼어들어 있으나 그들은 어디까지나 대리인인 것이고, 것이고 공개적인 권력투쟁이 시작됐다는 것은 달리 말하자면은 한동훈이 이제 물러나는, 한동훈을 내쫓는 프로세스가 시작됐다. 공개 프로세스가 시작됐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 전까지는 세력을 끌어모으는, 그러니까 윤석열이 자기 편을 좀 더 확실하게 끌어모아서 새 대결에서 이겨가는 뭐 그런 과정이었다면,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는 한동훈이 저항도 하고 했겠지. 그런데 이 당 게시판 파문이 터지면서 한동훈으로서는 이제 완전히 세력을 상실한 거예요. 자기 주변에 몇몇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어, 어디까지나 제한적인 사람들인 거고, 이제 국힘당의 전체적인 흐름은 윤석열이 장악을 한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김건희가 장악한 걸로 보이죠. 예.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뭐 정상적인 공개 절차를 통해서 한동훈을 내쫓는 것만 남은 거예요. 지금 물밑에서의 권력 투쟁은 끝난 거예요. 이제. 이제 공개 투쟁이 됐다는 건 뭘 말한다? 어, 이제 그 도장을 받는 거라고 하죠. 확정을 짓는 거. 누구 말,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등기하는 장, 단계라고. 등기 단계에 대해 일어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뭐 현재 김민전 의원 같은 경우는 그러면 사실상 뭐 용산하고 교감 상태에서 이 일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뭐. 자, 불쌍하게 됐습니다, 한동훈. 근데 지금 벌이고 있는, 어, 벌어지고 있는 이것들, 아, 한동훈 지가 벌어들인 거죠. 근데 저는 한편으로 윤석열이 조금 바보 같아. 왜냐고요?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한동훈 없이 윤석열 <laughs> 얼마 못 가요. 정말로 뭐 얼마 못 갑니다. 어, 지금 윤석열 주변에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과연 언제까지 윤석열 주변에 있을 것 같아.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윤석열과 한동훈은 샴 쌍둥이입니다. 한 놈이 죽으면 따라 죽어요. 윤석열은 지금 그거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어떤 분이 탄핵은 언제 되느냐고 하셨는데 한동훈이 쫓겨나고 나면요, 윤석열은 음 이제 탄핵 단계로 들어갈 겁니다. 보세요. 아마 지금 한동훈을 물어뜯는데 집중하고 있는 세력들이 이 다음 단계에서는 윤석열을 물어뜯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가 되면 윤석열이 좀 후회할까? 아, 늦었을 텐데. <laughs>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